친구들
안녕!
자, 오늘 벌써 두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균형감각 키우기 운동을 다 같이 해볼 거예요. 균형감각 키우기 운동은 우리 다 아는 이런 한 발 버티기 동작 같은 것을 균형감각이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 쉬운 걸로 준비했으니까 다 같이 재밌게 따라해 봅시다. 자, 오늘의 준비물이 있어요. 준비물이 뭐냐면, 자, 선생님들 준비물 가져와서 보여드릴게요. 짠! 이게 뭐예요?
종이요.
종이에요, 종이. 지금 이 종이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됐죠? 자, 이제 이 종이를 이용해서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닥에 일단 내려놔 주시고 내 발 앞에 놔주시면 돼요. 자, 여기 올라서 운동하기 전에 일단 맨손으로 몸풀기 운동부터 해볼 거예요. 자, 허리, 손! 다 같이 허리, 손. 좋아요. 우리 까치발 들기 알죠, 친구들? 까치발 들기. 자, 한번 들어볼까요? Up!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 같이 10개를 셀 거예요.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아홉, 열.
어허허, 열. 바로. 쉽죠?
네.
<laughs> 자, 이번엔 그럼 반대로 이 동작 해볼까요? 앞꿈치를 들어보세요. 자, 앞꿈치. 자, 두 손은 떼어도 돼요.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돼. 자, 펭귄 같아, 펭귄. 우리 지금 펭귄. 자, 이 상태로 10초 버틸 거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다리를 툭툭 털어서 한번 풀어주세요. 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A4 용지를 한번 이용해 볼 텐데요. 여기에 오른발이 들어갈 거예요. 자, A4 용지 위에 오른발을 올려 서주세요. 자, 그리고 왼다리를 이렇게 무릎 굽혀 올려주시고, 자, 한 발 서기 준비! 한 발 서기 마찬가지로 10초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누가 누가 들려요?
열.
오, 잘했어요. 자, 이제 반대쪽 바로 갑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동작. 다시 오른발 위에 오른발을 올려놓고, 자, 왼발 들어주시고요. 나무 그대로 키 큰 나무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두 손이 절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자, 10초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오고, 자, 반대발 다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자, 천천히 내리는 것 또한 중요한 동작이니까요. 많이 흔들리지 않게 배에 힘을 주고 꽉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비행기. 다리를 뒤로 뻗는 동작입니다. 최대한 다리를 뒤로 쭉 뻗고 몸을 낮춰서 날개처럼, 비행기 날개처럼 뻗어주세요. 자, 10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비행기 이렇게 흔들리네요. 흔들어 볼까요?
일곱,
오, 좋아요. 흔들어 보세요. 오,
열.
바로. 자, 반대쪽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옆 친구와 손이 이렇게 닿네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야. 자, 지금 한 동작들을 이젠 계속 이어서 할 거예요. 조금 더 어려워졌어요. 자, 할 수 있죠?
네.
자, 오른발 올라섭니다. 자, 첫 번째 동작부터 갑니다. 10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그대로 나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비행기 갑니다. 자, 이 미션을 성공하는 사람은 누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았어요. 자, 반대다리도 똑같이 잘 되나 볼까요? 자, 한 발 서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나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비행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좀 더워졌지요, 친구들?
네.
네, 더 더워질 시간입니다. 이제 좋아하는 점프 운동을 해볼 거예요. 점프. A4 용지의 옆에 섭니다. 네, 오른쪽 옆에 설 거고요. 우리 친구는 A4 용지 방향이 다르네요.
네.
아, 좋아요. 자, 옆에 섰지요?
네.
이때 왼다리를 올려주세요. 그렇죠. 또 한 발로 이용한 점프 운동입니다. 두 손은 이렇게 옆구리에 딱 붙였다가 반동을 주시면서 자, A4 용지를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는데 올라온 다리를 바꿔가면서 바꿔가면서 바꿔가면서. 쉽죠?
네.
총 몇 개 할까요?
10개요.
100개 할까요?
10개요.
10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을 높이 높이.
열.
오, 한 번도 안 밟은 사람? 그럼 조금 더 어려운 동작을 가볼까요? 자, 이번엔 이 한 다리로만 이렇게 점프를 할 거예요. 이렇게. 이건 몇 번 할까요?
4번이요.
너무 적어요. 몇 번?
다섯 번이요.
4번이요.
6번이요.
네.
자, 6번 갑니다. 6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여섯, 바로. 자, 우리 지금 뛴 다리를 두들겨줘. 빨리. 아, 너무 튼튼한 다리.
좋아요. 자, 이제 반대쪽 다리 해봐야지요. 똑같이 튼튼해져야 되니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바로 이쪽도 뚜두두 뚜두두. 자, 이제 A4 용지의 뒤편에 쓸 거예요. 뒤쪽에. 네, 뒤쪽에 쓰고 다시 왼다리를 들고 앞으로 뛰어가듯이 팔을 쳐주면서 헐! 뒤! 몇 번 할까요?
네 번이요.
네 번 합시다. 네 번.
네.
아셨죠? 네 번.
네.
네, 네 번만 딱 성공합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바로.
하나, 넷,
우와. 좀 어려워요, 많이. 자, A4 용지를 밟아도 돼요. 그러니까 위험하지 않게 천천히 가볼 거예요. 최대한 안 밟는 게 중요하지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파!
둘, 넷.
안 밟았어요. 선생님 안 밟았어. 안 밟았어요?
네.
조금 밟았어요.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자, 여기까지 우리 준비 운동 모두 다 끝내고 다리 한번 털어줍시다. 이게 준비 운동이었군요. <laughs> 다음은 노래를 이용한 균형감각 운동을 따라해 볼 거예요. 더 재밌는 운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자리 걷기! 오른발부터 하! 차차! 랄랄랄랄라 멈춰! 한 번 더! 랄랄 멈추고! 자, 뒤꿈치 걷기! 아이고야. 자, 빠르게! 하! 앞꿈치! 빠르게! 한 발 터치. 차차! 반대쪽. 한 번 더. 모여라. 자, 나무. 차차. 랄랄. 멈춰. 한 번 더. 뒤로 박수. 멈춰. 한 발 뛰기. 자, 한 발 가요. 반대로. 다리 바꿔서.
반대쪽. 자, 한 발 터치. 으라차차차. 더, 때리도. 발차기. 자, 발차기. 하! 랄랄랄랄라. 하! 반대쪽. 세요. 하! 하! 하트. 하! 야! 앉아, 앉아, 앉아. 박수. 자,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네, 오늘 너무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